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많이야.
이현욱님을 만.
공동 톱하면 안 되는 게 이 집은 좋네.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떼선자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 이현욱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laughs> 재개발 이야기. 아, 이슈가 떴더라고요. 공공주도 복합사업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망했습니다. 아, 이게, 이, 이게 취지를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공공, 그러니까 재개발이 좀 많아요. 다들 뭔가 이런 것 같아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너무 복잡해. 그래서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봐보세요. 공공주택 복합사업이잖아요. 재개발 얘기 단어가 없어, 이게. 재개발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거는 그냥 수용 방식입니다. 그냥 우리 그 엘에이치가 그 토지 수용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수용하는, 그러니까 개발 이익에 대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용이 과연, 어, 수용 방식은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피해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국토부가 사업을 하는 거예요. 국토부. 그러니까 엘에이치가 주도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효창공원역 뭐 그래서 뭐 십만 원 막 목포랑 막 하고 막 이렇게 했대. 그래서 이게 축하할 일입니까? 이게 축하할, 아니, 잘 보세요. 공공주택 복합 사업이 뭔지나 알고 신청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선정이 됐더라고요. 아니, 나 저 이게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사업이 뭐 이건 이건 사업이 안 되는 사업이거든요. 불가능한 사업이에요. 불가능한 사업을 그러니까 이제 국토부가 땅 따먹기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서울시에 땅 따, 땅을 따먹고 싶은 거죠. 본인들이 사업을 하고 싶은 건데 어쨌든 아니 내 땅인데 이게 이제 국가 땅이 아니잖아요. 쉽지는 않습니다, 사업이. 근데 어, 이거 뭐 언론에서 뭐 축하한다고 그러고 이거 좋은 일이라고 그러고 뭐, 뭐 무슨 무슨 어, 팔 차가 어떻고 뭐, 뭐 어떻게 막 뭐 여덟 군데 선-, 뭐 선정이 된 걸 뭐 축하한다 뭐 이상한 기사가 뜨더라고. 그래서 그 기사를 보고, 응? 저 이 동네 주민들이 좀 영상을 찍어 달라. 어, 도대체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시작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그걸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보시면 공공주택 복합 사업입니다. 재개발이 아닙니다. 재개발이 아니에요. 많은 재개발도 용도가 많은데 좋은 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밀 지역, 고밀 지역, 그러니까 역 주변이죠. 역 주변을 기본적으로 해서 이제 노후 주거 많은 데를 해서 이제 지역을 해서 용적률 상향 뭐 이런 조건이 많아요. 그래서 엘에이치가 민간 협동, 민간은 사실은 아니죠. 사실은 아닙니다. 엘에이치가 주도가 돼서 민간 건설사에 하도를 주겠죠. 그래서 민간은 아니고 그냥 정부 주도입니다. 정부 주도. 정부가 땅을 수용하겠다. 야, 다 나가. 이거 내 땅이야. 그런 겁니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수용 방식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이거 재개발이 아니야. 이거 신청하시면 안 돼요. 땅을 뺏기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게 뭐 증산 사구역을 가보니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재밌는 현상이 있었어요. 여기 증산 이쪽이 어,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다가구 구입한 게 꽤 많아요. 꽤 많아요. 에스에이치랑 엘에이치 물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사업하기가 좋죠. 왜냐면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물건이 많으니까. 근데 에스에이치가 항의했어요. 야, 감정가로 이렇게 이걸 하면 나 어떡하란 말이야. 에스에이치가 이제 마, 망하게 생긴 거야. 야, 니네들 너무하는 거 아니야? 둘이 싸움이 났어요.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청산을 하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현금으로 주는 거잖아요. 이거를 감정가를 어떻게 할 거냐인데 정부 주도예요. 정부 주도. 정부 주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정부가 원하는 이 사업을 왜 해요? 왜 하냐는 취지를 아셔야 돼요. 왜 하는 거냐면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게 사업 목적이에요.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공공주택 복합 사업이에요. 반대해야지. 거기에 내 재산이 있는데 재산이 있으면 이런 거잖아요. 아, 그래서 지금 재건축이 강남의 재건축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거기에 막대한 이익이 있어요. 막대한 이익을 정부가 가져갔겠다. 개발 이익을 환수한 게 너무 과하니까 사업이 못 가는 겁니다. 아니, 내 땅에 내가 짓는데 돈은 정부가 벌어. 그 다음에 일반 분양문이 나면 청약, 로또가 돼버려. 그런 거잖아. 왜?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게 사업 목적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취지가, 취지가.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감정가가 당연히 낮아야죠. 감정가가 낮아야죠. 조합, 이거 조합원도 아니야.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수용자지, 수용자. 수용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걔 감정가를 낮게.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반대하죠. 아니, 좋은 줄 알고 막 했더니 좋은 거예요? 어우, 빨리 된다. 와, 정부에서 뭐 돈도 다 대고 막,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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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막 했어. 했는데 갑자기, 어? 뭐야? 감정가가 이렇게 나왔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에스에이치도 뭐라 그래. 지네들끼리 싸움 났어요. 아니, 감정가를 이따위로 하는 게 어딨어? 공공성이 있는 건 알겠는데, 야, 임마, 적당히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적당히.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왜냐하면 취지가 그래. 취지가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는 게 사업 목적입니다. 왜?
청약, 청약 공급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우, 서울시에 용산에 우와 효창공원 여기에 우와 이런 좋은 입지에 청약이 나와? 로또입니다. 로또입니다. 대박이야. 무조건 무조건 청약해야 돼. 전국에 있는 그 팔십오 점 가점자들 다 올라오겠죠. 이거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하, 참. 난 이해가 안 가. 아니, 진짜 모르고 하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신청 이거죠. 현재 소유자 십 퍼센트가 신청하면 하죠. 하는데 대다수는 반대야. 이게 사업이 가겠냐고요. 사업이. 그러면 좋아. 신청은 됐어. 왜? 십 퍼센트만 하면 받아줘. 왜? 국토부 너무 좋아. 어? 내 거네. 내 거네. 땅, 땅 따먹기 해야지. 딱 해야지. 어, 내 거. 땅 따먹기 딱 하는데 왜? 왜 십 퍼센트 했을까요? 왜 십 퍼센트 했을까요? 다! 다 먹고 싶은 거야. 내 땅. 어, 이거 다 우리 거야. 야, 야, 하자. 그래서 뭐 청약이 어떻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공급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저렴하게. 그러니까 이제 이, 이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가 조합원이라고 하면 이거의 그 가치를 자꾸 따지잖아요. 설계를 어떻게 하고 평형대는 어떻게 하고 큰 평형 좀 많이 해주세요. 막 이런 컨셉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 왜? 적은 평형을 많이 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커봐야 이십오 평이 제일 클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상가 어, 뭐, 이게 가치가 한 사십억 되는데 아파트 두 채 준대. 근데 다 임대 아파트야. 그리고 뭐 열다섯 평 막 작은 평이 너무 많아. 가치가 있겠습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겠다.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겠다. 그러면 좋아. 땅 주인은 손해를 봐야 돼. 당연한 겁니다. 땅 주인은 손해를 보는 겁니다. 신도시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지주는 손해를 보는 거죠. 손해를 봐야 누군가 이득이 있는 거잖아요. 그게 정부냐 아니면 국민이냐. 국민이냐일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우리 아들이 될 수도 있지. 아이고 이렇게 좋은 동네에 저렴한데 아파트를 공급을 받을 수 있어? 통장? 오, 기, 기다린 보람이 있네? 청약 통장을 기다리는 보람이 있네? 저는 절대 전세 사지 말고 청약 통장을 기다리지 말고 그냥 아파트 사라는 취지입니다. 어? 저는 사실은 정부를 잘 믿지 않습니다. 네, 예. 하는 그 부동산 정책이나, 왜냐면 건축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요. 시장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 차라리 모르겠다가 나아요. 이걸 자꾸 모르는 비전문가들이 관여를 하는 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수용 방식인 거예요. 수용 방식. 너 수용, 너 수용이야. 어? 그리고 우리는 목표가 있어. 아파트를 저렴하게 많이 공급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시가격을 해줄게. 감정평가, 감정평가 금액을.
이걸 왜 해요? 이걸 왜 해요? 그냥 리모델링해서 사세요. 그냥 뭐, 뭐 재개발을 해. 그냥 상가 임대 주고 그러면 되지. 난 이해가 안 가. 이걸 왜 하시는 거죠? 자꾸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아, 재개발 전문가 아닙니다. 그냥 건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부를 어느 정도는 하고, 나, 뭐 아파트 재개발 설계도 했어요. 했는데 뭐 사업 방식은 전 이해를, 간단하다니까요. 간단하니까. 엘에이치가 사업하는 거예요. 엘에이치. 국토부가 엘에이치라고 보시면 돼요. 엘에이치가 그 우리 신도시 만드는 건 똑같아요. 수용하는 거야. 수용. 수용해서 보상해주고 그걸 가지고 이익을 챙기는 건데, 좋아요. 엘에이치가 이익을 챙기는 게 라고 얘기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엘에이치 좋은 회사입니다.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는데 손해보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게 누구냐고. 땅 주인들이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걸 왜 하는지 모르겠네. 볼게요. 찬성을 합니다. 다세대 빌라는 찬성을 합니다. 왜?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세대는 아무래도 투기꾼들이 많아요. 그래서 빨리 뭔가가 이루어지길 바래. 그래서 이제 기대 심리가 크거든요. 빌라라는 거는 왜냐면 대지 지분이 여섯 평밖에 안 되잖아요. 여섯 평, 일곱 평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뭐가 됐든 빨리 하는 비즈니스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찬성을 다 해. 찬성을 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반대가 있죠. 상가, 다가구, 단독은 당연히 반대죠. 내 땅을 내 마음대로 못해. 아니 그러지 말고요. 저 이게 펜트하우스 좀 이렇게 비싼 거 이렇게 해가지고 좀 주시면 안 돼요? 우리는 목표가 다릅니다. 목표가 완전 달라. 완전 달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렴한 아파트를 많이 공급하는 저희는 회사입니다. 엘에이치입니다. 그런 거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업 아닙니다. 장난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반대하죠. 반대하죠. 용적률 상향 뭐 좋아. 사업이 빨라. 좋은데 엘에이치가 뭐 그러죠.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보장하겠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네 땅이야? 네 땅이야? 아니잖아요. 공중주택, 공공주택 임대비를 높죠. 그 다음에 전혀, 저, 이렇게 작은 평형을 아무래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최대한 저렴한 주택을 공급해야 되니까. 아파트 저렴한 좋은 위치에 역세권에 좋네. 잘하네. 근데 반대로 땅 주인은 어떡하냐고요. 땅 주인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없, 손해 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 사업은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 시 이제 현금 청산이죠. 매수하시, 이게 거래가 정지입니다. 이제 그냥 이게, 이게 왜, 이게, 이게, 이게 왜 청산에 있거든. 이게 그냥 청산인 거야.
어? 거래했어요? 어, 음, 뭐 청산이지 뭐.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거래가 정지야. 내가, 내가 돈이 필요해서 사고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 다 죽는 거야. 그냥 다 죽는 거야. 뭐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잖아. 가치 설계를 할 수가 없어요. 공공성이 너무 커. 왜? 공공사업이잖아. 공공. 공공주택 복합사업. 재개발 아닙니다. 당신들 조합원 아니에요. 그게 그거 아니야. 막 이래. 재개발 그거 아니었어? 골로 갑니다. 본인이 뭘 찬성했는지도 몰라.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고분양가 당연히 불가죠. 사업성이 떨어집니다. 사업성이 떨어지죠. 아니, 좋은 땅이잖아요. 효창공원역 더블 역세권의 좋은 땅에 좋은 비즈니스를 해서 좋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 그게 재개발의 특징이잖아요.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조합원들이 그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찬성을 하는데 불가지, 불가. 작은 평형 위주로 하고 땅 주인은 조합원이 아닙니다. 수용 방식이기 때문에 국토부가 주인이죠. 국토부가 주인이면 뭘 원하느냐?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겠다. 많이. 저평, 저 작은 평형대. 뭐 열여덟 평, 열다섯 평. 임대아파트 비율도 높죠. 이걸 왜 하는 거야? 이걸. 이 좋은 명당자리에 좋은 가치 있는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데, 어? 이게 뭐야 이거. 만화떼기 하나 그려놓고 만화죠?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공사비가 많이 나와서 안 됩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누가 전화 왔더라고요. 축하한다고. 그래서 하, 참. 아, 이게 결국은요. 이게 사업이 못 가요. 사업이 못 갑니다. 이거 다 칼부림 나요. 이거. 그러니까 전쟁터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 전쟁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싸움밖에 없어요. 이건. 그냥 싸움밖에 없습니다. 이거 이럴 수밖에 없어요. 자기 재산 지켜야 되는데 이게 근데 이 빌라 이분들도 지금, 지금 감을 못 잡으신 것 같더라고요. 주로 이제 다세대 빌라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다 찬성표를 던진 거죠. 그분들이 이제 대지지분은 작아요. 내가 봤을 때는 십오 퍼센트도 안 된다 그러시더라고. 근데 어쨌든 십 퍼센트만 돼도 사업은 가능, 신청이 됩니다. 근데 이제 다 반대하실 거예요. 감정평가 얘기 나오면. 어? 이거밖에 안 돼? 그러면 저, 저, 저 삼십삼 평 아파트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아, 열다섯 평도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왜, 왜 하세요, 이거? 어? 그냥, 그냥, 그냥 다들 그냥 리모델링 하든 신축하서 그냥 사세요. 뭐 재개발을 해. 그게 더 나아.
장난, 아유. 제가 얘기했잖아요. 사업의 취지가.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 사업의 취지가 뭐냐. 이분들이 왜 결사반대할까? 사업의 취지가 뭘까요? 아파트를 저렴하게 공급하겠다는 게 사업 목표입니다. 아, 좋아요. 좋은데 네 땅에 다 하라고. 왜? 이 개인 땅들이야. 개인 재산이잖아요. 이게 무슨 공산주의도 아니고 이거 안 됩니다. 이 사업 안 돼요. 그리고 결국은 완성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어찌됐든 어, 삼십 퍼센트 삼분의 이 동의가 일 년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이게 안 돼요. 토지 소유자. 토지 소유자. 이게 안 됩니다. 삼분의 이 동의가 되겠습니까? 결국은 해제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동네는 앙금만 쌓이는 거죠. 서로. 왜냐하면 아니 행복하게 잘 사는 동네에 그냥 기름을 부었어. 그냥 다, 다 나쁜 놈들이야. 서로 서로 욕하고 막, 어? 어제 즐거운 이웃이 왼수가 됐어 지금. 아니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부가. 어? 왜 이렇게 어? 그냥 조용히 살게 해주면 안 될까요? 이게 왜, 아니 본인들이 그러면 주도가 돼서 재개발을 하게 해주든지 그래야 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 왜 땅 따먹기를 해 여기 와서. 난 이해가 안 가요. 국토부 이해가 안 갑니다. 감사합니다.